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듬뿍 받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를 즐거움과 재미, 알참으로 채워드리는 여러분들의 트위치 귀염둥이 그리고 찌영둥이 데굴알밤의 오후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고, 예, 그리고 오늘도 봄날의 강렬한 햇살이 여러분들과 저를 비추고 있는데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과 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언제나 예, 일하시는 분들은 파이팅 하시고, 그리고 쉬시는 분들도 예, 재미나고 알차게 하루하루를 보내면 어, 뭐 누이 좋고 매분 좋은 거니까 자, 그렇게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즐거움과 재미, 알참을 채워드리려고 이렇게 저도 오늘 다시금 방송 시작했으니 이번 방송도 재밌게 봐주시고 언제나 앞으로도 저와 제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자, 금일 오후 방송 한번 예, 다시금 예, 불태워보도록 합시다. 현재 시각 오후 한 시 육 분이고요. 예, 금일 오후 방송의 첫 불을 알릴 게임은 폴아웃 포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 폴아웃 포는 딱 세 시까지만 하고서 예, 다음 게임 넘어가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다음 게임은 일단은 일 부 방송 진행해보고 끝낼 때 그때 뭐 시간 보고 끌리는 거를, 어, 감안해서 결정하도록 하고요. 어, 몇몇 분들은 아, 오늘도 또 폴아웃이야, 폴아웃 지겨운데 딴 거 안 하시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우와 폴아웃이다, 폴아웃 재밌어, 우왕 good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실 텐데, 어, 약간 재미없더라도 예, 재미없는 분들도 예, 좀 봐주시고, 그리고 재미있어 하는 분들도 예, 언제나 앞으로도 예, 많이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꾸 안내멘토가 길어지면 여러분들은 저의 안내멘토랑 쭝얼 그림 관심 없을 테니까 여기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게임을 시작해서 로딩을 기다려보죠. 자, 이놈의 로딩을 좀 빠르빠르게 하려고 했는데 음, 로딩 빠르게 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모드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에스피랑 이에스엠 합쳐서 이백삼십육 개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스엘을 열여덟 개 쓰고 있어서, 아, 야, 이에스엘이 백오십구 개 쓰고 있어서 총 사백십삼 개입니다.
푸넬로우 엘유엘 푸넬로우. 빠르게 하는 방법은 그냥 빠르게 깔아놓으세요. 늦다고 하지말고 흑키윽.
<laughs> 아, 빠르게 하는 방법은 그냥 빠르게 깔아놓으면 되는 건가요? 어, 그런 건가? 어, 시원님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니게임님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 시원님, 어, 저번에 가시고 울먹거렸는데 아무튼 이렇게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웬만하면 다음부터는 <laughs> 어, 짜장 안 보일 테니까, 예, 시원님도 저번에 살짝 제가
진짜 빨리 깔고 있으면 되지 않음.
진짜 빨리 깔고 있으면 되지 않냐고요? 폴아웃은 이게 그,
저도 그때 예민했어요.
그 폴아웃이 모드가 이렇게 원래 본 게임에 없는 거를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예요.
죄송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불러오려면 쬐까 오래 걸리겠죠. 예, 저도 작동 원리가 어떻게 된 건지는 <laughs> 설명하기가 힘든데, 음, 아무튼 그런 겁니다. 또 저, 저가 드, 어, 그리고 그래픽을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짜리 쓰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드 만드는 사람들 컴터 잘하는 사람인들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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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님 다시금 팔로우 감사합니다. 일단은 모드 그거를 만들려면 진짜 컴퓨터 잘하시는, 예, 그,
그거 리소스 다 까서 바꾸고 하는 거잖아요. 쟁육삼칠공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잘하시는 분들이 아무튼 괴수분이죠. 예. 모델링도 직접 뜨고서 또 그 작동하는 거 그렇게 그 쓰리디화도 하고, 예, 뭐 데이터 출력도 하고 뭐, <laughs> 어, 근데 그 뭐야,
처제가 컴터 잘알인데.
그 모델링 하는 분들은 좀 약간 할 줄 안다고 합니다. 예. 저도 자세하게는 몰라요. <laughs>
진짜 컴터 만지는 거 보면 존경스러워요 디글.
아, 역시 더울 때는 콜라 한 잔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저도 뭐 컴퓨터를 뭐 이렇게 만지거나 뭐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그러진 못하는데,
몰라. 콜라니니은
콜, 예? 콜라, 아, 갈증이 더 생겨요?
갈증 더 생겨요 디글.
근데 그 진짜 맛깔나는 게 진짜 <laughs> 어, 은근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꾸 마시게 되네요.
그냥 물 마시세요.
아, 그냥 물 마시세요? 음. 저도 근데 일단 생물학 쪽에 나와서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살쪄요.
예. 콜라보다 그냥 물 마시는 게 갈증이 덜하다는 거. 어. 자, 아무튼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시작된 오늘의 폴아웃. 과연 우리의 주인공의 앞날에 오늘은 어떤 위험과 위협이, 예, 가로막을지, 그리고 그 위험과 위협 속에서 주인공은 어떤, 예, 생-, 선택을 하면서 생존해 나갈지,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모르는 가운데 한번 시작해보죠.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물 이 리터씩 마셔요 기본.
주인공의 이야기. 자, 오늘도 달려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물 이 리터씩 마셔요. 전 사 리터 마시는데. <laughs> 어, 진짜 농담 안 떴고 저가 여러분들 물을 진짜 수시로 마십니다. 저 우리 가족은 진짜 일 점 오 리터? 그 정도 마시면 다 마신 거예요. 근데 난 혼자서 사 리터 마셔. 계속 마셔. 저 직업훈련 때문에 집에서 약간 나, 나가 있어가지고 잘 많이 안 마시는 건데 만약에 집에 있으면 물 엄청 많이 마실 거예요.
근데 이 폴아웃은
예, 시온님 폴아웃은 예. 어, 근데 시작하자마자
모드에서 사람끼리 하면 좋겠는데.
방금 전에 뭔가 터진 것 같네요.
솔플밖에 안되니.
아마 멀티플레이로 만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 사람마다 다 쓰는 모델, 아니, 모델이 아니야. 모드도 틀리고, 예, 모드도 틀리고, 그 만약에 같이 하더라도 그 데이터를 어떻게 주고받을 것이며, 예, 좀 많이 힘들겠죠.
그러니깐 흠.
아니면 그 뭐야, 제가 모드를 넥서스에서 받는 건데, 그 게임이랑 그 넥서스랑 데이터를 서로 공유하면 어, 쉽지 않을까요?
방장이 모드 설정 해놓은 거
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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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the fuck up a second.
아, 씨.
따라가는 것도 되면 좋지 않아.
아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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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잠깐만요.
랄.
아, 아, 야.
One bites the dust.
어, 잠삼님 안녕하세요. 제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미나게 봐주시고 언제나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아프다. <laughs> 음, 어, 소통하는데 정신 팔려서 앞에 적이 있는지도 잘 못 봤네. 한 방 쏘긴 했는데. <laughs> 어. 음, 아이고, 아프다. 주인공 <laughs> 벌써 어, 한번 뒤짐스키. 주인공이 아파요. 안 죽어야 되는데 자꾸 죽네. 어, 뭐야.
What the fuck was that?
방금 저기 위에서 뭔가 보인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방금 위에서 뭔가 본 것 같은데 기분상인가?
그러고 보니 모드 적용하는 겜들은 대부분 솔플 밖에 안되던데.
아마 그 데이터 전송 때문에 그럴 거예요. 예. 솔직히 그냥 멀티만 가능하게 하면 편한데 그 데이터 주고받는 것 때문에 그렇지 뭐. 자, 아까 여기 한 놈 있었고 저기네요.
What was that? Did you hear that?
오케이, 헤드샷! 아, 이게 여기 조준경 위에다가 대야, 이렇게 대야 되네.
근데 또 보면 레포데는
그러면 딱 애들 뚝배기가 날아가요.
Find you, you're done for.
예, 저기 있는 것 같고.
스킨도 되고 멀티도 되잖아요.
오케이, 뚝배기. 나쁘지 않아요. 근데 또 보면 레포데는 스킨도 되고 멀티도 되잖아요. 어, 음, 어, 뭔가 그 멀티플레이 얘기 깊게 들어가다 보면 뭔가 그 뭐라고 해야지?
Come on out. This won't take long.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그게 프로세스랑도 관련이 있어서 제가 그쪽, 어, 그걸 잘 모릅니다.
No sign of them now.
예, 알긴 아는데 그렇게 잘 아는 것 같아요.
Come on. It's over.
누군가 있어요.
They must have run off.
You can relax.
자, 애들 아무튼 뚝배기를 다 날려버렸고.
I'll fucking relax when I'm ready to fucking relax. Got it? Got it. I got it. Jesus. How are you always in such a bad mood? You're still alive, ain't you?
위에 있는 것 같아요.
Thanking me instead of bitching all the time. Enough yapping already. Somebody could be sneaking up on us right now. Don't get your panties in a twist. Going.
일단 여기 바로 위로 가면 될 것 같으니까 일단. 깜짝아, 씨. 엄마나 깜짝아, 씨. 일단 숨어봅시다. 얘가 소리 듣고 올지도 몰라요.
Nothing. At least it sure looks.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들 뭔가 보이나요? 움직인 게 붙잡 보이는데. 아씨! 오케이! 예.
Oh, I know you're here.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성공했고. 아! 아!
Playing games with me, huh?
또 어디? 일단 됐다. 아씨! 아, 잠깐! 아! 야, 수류탄 너무 에바 아니냐? 진짜 수류탄 너무 에바 아니야? 진짜 수류탄 에바인 것 같은데. 아, 과연 어, 진짜 여기를 어, 끝장낼 수 있을지. 한 번만 더 도전해보고 안 되면 그냥 딴 데 갑시다. 딴 데 가서 좀 강하게 키우고 와야겠네요. 도저히 어, 이길 수가 없어.
Gotcha. This is bullshit.
아, 진짜 아까 전에 갱신이 세 마리 죽인 것 같은데. 예. 근데 잘만 하면 끝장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게 안 맞아, 왜?
Fuck was that?
아니, 왜 안 맞아, 이게? 아까 좀 맞, 아까 뚝배기 잘 꽂혔는데? 아씨. 오케이.
Hear me?
아씨. 아, 아, 아! 그...
Kick ass.
그냥 저도 총 쏠까요? 그냥 안 되겠, 이거 화살이 주무기인데 화살 하, 못, 잘 못 쓰겠다.
일단 알밤님은 활 안 다네요. 그냥 총 쓰세요.
예? <laughs> 아, 제가 활이 안 된다고요? 아니야, 잘할 수 있습니다. 예, 잘할 수 있어. 예, 예, 한 번만 더 도전해보죠. 아니, 아니, 두, 두 번만 더. 예. 아까 전에 잘 됐었잖아요. 예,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I can do it. 예, I can do it.
킬, 킬 것 같아.
앞에 낫 붙여야 하는 거 아님.
아, 아, 아니요, 아니요. 나 안 붙여도 됩니다. 오케이. 아, 맞췄는데, 아, 그래요. 살짝 엇, 엇빗 나갔나봐요. 머리가 안 맞고. 오케이, 헤드샷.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저기 위에도 한 놈 있었으니까. 위에 보이지? 아, 진짜. 아,
Come on out.
이거 내려오나?
Nice and quick.
내려온 것 같진 않, 않고요. 차라리 어떻게 보면 저기 내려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아, 나 이렇게 하면 힘들다. 예, 이번 아무튼 끝장낸 거 보여드리죠.
위지의 알밤.
위기야. 어.
Well, I know you're here.
씨. 아, 자꾸 여기 막. 오케이. 일단 나, 일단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 아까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도 일단 숨어있죠. 숨어있으면 제, 쟤도 잘 모르겠지.
Dead, are you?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잠깐 재미나게 봐주신 와중에 죄송한데 잠깐 예, 지인한테 카톡이 와서 후딱 확인만 하고 올게요. 어, 예, 제 친구가 뭔 얘기 하나 했더니 오늘 어디에 갔었는데 어디 그 건물에서 청소하는 아주머니랑 싸웠다고 하네요. 예, 청소하고 있는데 왜 그런데 함부로 들어가냐고 막 하길래 <laughs> 뭐라 했다고 합니다. 아씨, 여기 한 놈 더 있어, 한 놈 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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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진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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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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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왜 안 맞아? 오케이. 오, 뭔지 모르겠지만 헤드샷, 어, 박은 듯. 뭐야, 뭔데, 뭔데. 씨, 씨, 뭔데, 뭔데?
예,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순 없으니까. 아, 아야! 아야! 아, 수탄! 수탄, 수탄, 수탄! 아, 젠장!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리 깨졌어, 하필이면, 씨! 잠깐만, 붕대, 붕대. 아, 진짜 다리 깨지면 뛰지 못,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스팀팩 없나? 아, 어, 스팀 있네요. 아씨. 예, 일단 조금 숨죠. 저기에도 한 놈이 있는 건 진짜 너무 에바 아닌가? 어, 뭐야. 아이씨. 아, 위치적으로 이거 나쁜데, 이거 지금? 일단 좀 봅시다. 어디서, 아, 위에서 총장. 오케이, headshot! 못 익지만, 어, 뚝배기 날아갔어요. 아, 아직까지. 아, 그, 그 벌거숭이를 해야 되는데. 뭐였지? 이건 눈치 싸움 중. 일단 여기, 일단, 여기 앞에 있는 건 확실한데. 아, 저기 있다, 저! 아! 아, 씨! 일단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순 없어. 일단, 일단 작전 후퇴. 왜냐면 쟤는 총을 쏴가지고 나는 한 방 맞으면.
루스케인브 피유벤 섹시 에로틱 hentai 모더 오브 더 디케이드 영마스터 데굴알밤 플로 훌로 분가 분가.
어, 레터가 hello hello 반가 반가 my friend nice meet you again my game streaming join 반가 반가. 자, 완전 총 한 번 맞을 때마다 완전 자지러진데 자, 죽겠네요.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엄마 오셨어요? 예, 잠깐 어머니가 오셔서 예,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어, 나, 나 은근히 다 신궁 아니야, 신궁? 그냥 대강 쐈는데 뚝배기를 맞췄거든요? 대강 쐈는데 말이지. 야, 이 정도면 신궁 아니야, 신궁? 어, 여러분들 그냥 대강 땡겨도 애들 뚝배기가 날아가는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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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을 지녔습니다. 아주, 어, 쉽게 말이지. 일단 붕대를, 어, 여기다 등록을 해놓죠. 제작 보자마자 아씨, 여기 뭐, 어? 저 뭐야? 어, 피했어? 는, 예, 피하는 건 없지. 예, 웬 머리통이 저기 박혔고, 일단 어쨌든 처리한 것 같습니다. 뭐야? 그치? 뭐 폭발이 일어나. 도대체 뭔 짓 했길래. 일단 다시 갑시다. 어, 근데 시원님 여기 계시죠? 예, 갑자기 시원님이 말씀이 없어지셨는데, 예, 지금 일단 잠삼님도 계신 걸로 나와있고, 예, 면이게임님도 계신 걸로 나와있고, 내가 너무 이거에 집중한, 했나? <laughs> 여러분들 나의 그 집중에 약간, 예, 같이 집중해 주시는 건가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을 다 처리한 것 같고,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서 어떤 놈을 처리해야 그게 퀘스트가 클리어 되는데, 지금 화살도 별로 없으니까, 어, 예, 나중에 노리죠. 일단 여기 있던 놈이, 어, 뚝배기 날아가고. 나는 굳이 이렇게 열심히 조준해서 쏠 필요가 없, 없구나. 대강 쏴야 잘 맞아요. 아니면 요즘 자꾸 이거 화살 쓰다 보니까 그 사격각을 잡는 게 이제 속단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 아주 좋습니다. 아까 저기 위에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없나? 이게 뛰어다니면 만약에 적이 있을 경우 벌써 나를 보고 난리 났을 텐데 조용하잖아요. 일단 안에 확인만 하고서 일단 기지로 돌아가가지고 재정비 좀 하고 옵시다. 그래도 챙길 건 챙겨야죠. 구미탄이 여기 들어있고, 딱히 쓸모가 없지도 않고 쓸모가 있는 것도 아닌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괜찮을 것 같아.
어, 일단 저기 누군가 죽어 있어요. 죽인 것 같, 죽인 것 같고. 근데 왜 이렇게 가끔 진짜 저놈의 레이더가 홀딱 벗고 나온 애들이 이렇게 많은 건지 모르는데, 그 뭐야, 홀딱 벗고 나오는 레이더는 방송에 나가면 조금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예, 조심하겠습니다. 비티씨 팩에서 진짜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레이더들이 홀딱 벗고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현재 게임 시각 저녁 여덟 시 십삼 분. 여기서 한번 저장하고 저장하고 생초리 히즈까지 꽤 거리가 있는데 어떻게든 가보죠. 여기선 정, 어, 권총 한번 씁시다. 아무리 황무지 화살 쏘는 어, 예, 황무지 섹시 요염여라도 권총은 써야죠. 그래도 도, 어, assault rifle을 쓴 건 아니니까 그렇게 오피는 아니니까. 그래도 여기 막 뛰어다닐 순 없어. 저번에, 아니, 저번 회차 때 여기에서 레이더가 겁나 많이 나왔었으니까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지? 뭔가 되게 살벌하고 배경음악도 뭔가 되게 분위기 살아서 쫄리고 있습니다.
Another one bites the dust.
뭔가 총소리가 들려. 누가 있다. 아씨, 아씨, 왜 또 그거 피해? 아, 또 그거 또 왜 피해? 아, 또 그거 피하네. 진짜. 뭐, 뭐, 뭔가 누구랑 갑자기 싸우고 있어요. 좀 뭔가 달려들더니 막 싸우고 있는데. 아, 저 뭔데? 뭐야, 구구리랑 싸우는 건가? 일단 챙기고 챙기고. 갑자기 쟤랑 싸우다 왜 나를 노려? 얘, 쟤 또.
어, 아, 어, 어. 예, 원주민지만 잡았고. 예, 주인공은 죽지 않아. 이제 오늘은 더 이상 죽지 않기로 결정했거든. 아, 여기에서 이미 우리랑 한판 승부를 펼쳤었구나. 예, 근데 일단 한 명은 죽었고 두 명만 살아남은 상태로 여기서 지내다가 결국엔 공격당한 것 같네요. 갑시다.
Someone there?
아씨, 뭐야. 아, 하필이면 또 저게 저게 있는 거고.
Hands up.
아이씨! 뭐야. 어, 항복해봤자 안, 안 봐줘. 총잘 던지고 저렇게 집 물릴 때 항복해봤자 의미 없죠. 저게 또 포탑 있는 거구나. 어, 씨! 뭐야, 맞았나? 아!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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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의 교훈. 어, 무리해서 싸우지 말자. 역시 무리해서 싸우면 좋을 거 없죠.
다마.
어. 어, 야김님 안녕하세요. 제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재미나게 봐주시고 언제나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도 언제나 노력과 정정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린니히.
아무튼 어, 야김님 반갑습니다. 뭐야? 이, 얘는 왜 그 텍스처가 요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 하다 하다가 참 별 버그를 다 보네요. <laughs> 전 또 뭔 시츄에이션. 일단 가보죠. 아까 전에 요거 이렇게 해서 내려갔었지? 음, 쉽지 않아. 야김님도 그 폴아웃 하셨죠? 예. 제가 저번에도 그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혹시나 필요하시면 바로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modpack 드리고.
What's that saying over my dead body?
저기 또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자, 이번엔 한놈 뚝배기 따고서 가죠.
오케이. 헤드샷. 하긴 머리통에 헤드, 활이 박혔는데 한 방에 안 죽은 게 이상하겠죠. 뭐야.
한 일 년 뒤에 할 것 같아요.
일 년 뒤에요? 심각한데? <laughs>
충분히 즐겨서.
자, 이번에도 구울이랑 한바탕 싸우고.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얘, 얘는 왜 한 방에 죽은지 모르겠지만 약간 심장 쪽에 꽂혀 건가? 일단 어, 아, 심장 쪽에 꽂혀서 한 방에 죽었나봐요. 어, 얘는 뚝배기 맞아서 한 방에 가셨고. 역시 난 명궁이었어. 제가 못 맞춘 게 아닙니다. 제가 명궁인데 아까 전에 당황스러워서 예, 못 맞췄던 거예요. 음, 야생구울의 피 이거 뭐에 쓴 건지 일단 챙기고. 어, 뭔가 겁나 많은데. 원래 여기 어, 레이더 시체 한 곳 더 있지 않았나? 어.